이번엔 브이아이피인가요? 아, 감사합니다 진짜. 아, 오늘 진짜 다 썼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목이 약간. 아니요 아니요, 내일 또 좋아져요. 하루에 여덟 시간만 자면 되니까. 아, 왜 이렇게 조용해요? <laughs> 아, 저기 앞에 저쪽에도 계시더라고.
네, 어두워가지고.
아, 어두워가지고. 진짜 명당 잡는 데는 짱이다. <laughs> 이게 너무 웃긴 것 같아. 지금 제 시각으로는 이렇게 보이잖아요, 이게. <laughs>
관객 오피 일 열.
아, 그러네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, 진짜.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아, 재미없었어요?
좋았어요.
아, 오늘. 오늘요?
왜 넘어지셨?
아. 예? 아, 원영이 안 할 때?
넘어지셨.
예, 원영이가.
발에 찍찍이 달으신 줄 알았어요.
예?
발에 찍찍이 달으신 줄 알았어요.
끈적끈적.
소리, 응, 소리 엄청 많이
그쵸? 그 저도 모르게 아까 화탕지옥에서 나도 모르게 한 번이 <laughs> 이게 왜 나지?
계속 소리 계속 나.
거기 그쪽이 그런.
그쪽에 끈끈이 뭐가 있나 봐. 예. 아, 이게 세트 오면서 이게 약간 이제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문드러졌다 그래야 되나? 그래가지고 오늘 그 한빙지옥 그거 슬라이딩하고 나가는데 바지 탔어요. 아니, 그러니까 몸은 괜찮은데 바지가 그거 있잖아요. 그 옷 딱 쓸리면은 반짝반짝. <laughs> 그래가지고 음 그랬어요. 아, 감사하다 진짜. 안산. 원래 저번 안산이 또 이게 약간 그때 한창 원래 공연이라는 게 다 안, 안 됐잖아요. 아, 몰랐어.
아, 저기.
원래 그 뭐 다른 뮤지컬 공연도 안산 뭐 공연 있다가 아무튼 그게 다 뭐 이렇게 캔슬돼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엄청난 큰 일이 있어가지고 그랬다가 이제 예, 약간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그 이제 서울에서 이렇게 오는데 약간 막 어디지? 단원미술관이요.
예, 미술관.
예, 거기서 제가 셀카 찍었거든요. <laughs> 아, 너무 그러니까 근데 아, 참, 예, 기분이 참 뭉글뭉글하고 좀 그랬는데 그냥 그랬다고요. 예. 아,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
최효별로 대사 바뀐 거 되게 좋았어요.
예? 최애빌런 대사 바뀐 거? 좋았어요?
네.
아, 그 제가 바꾼 건 아니에요. 예, 제가 바꾼 건 아니고 연출부랑 이제 거기서 이번에 지방 때 한번 이렇게 바꿔보자 해가지고. 예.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, 지방 가는데 왜 갑자기 공연 서울에서 실컷 다 해놓고 대사를 바꾸지 했는데, 아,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그게 좋더라고요. 예. 그게 훨씬 사실 이제 포커스 자체가 이제 김자홍에게 직설적으로 가는 포커스로 바뀌다 보니까 그 서류도 던지는 것보다 어 거기 또 이렇게 이, 그러니까 이게 서류를 쳐내면 또 안 되더라고요. 무대 이게 세트상. 그래가지고 살짝 이제 어쨌든 약간 드라마 라인을 바꾼 거죠. 예. 근데 또 그거 나름대로 또 예. 노래도 이게 노래 자체가 약간 힘이 있어가지고 예. 자웅이도 <laughs> 원래 그거 위에 올라가서 딱 하는 건데 기계가 숨 올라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도 뭐 바뀐 것도 아 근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겠죠. 세트가 이게 좀 안 되니까. 아 그게 무대 가운데 이게 이게 안 된대요. 이 리프트 이거 자체가 안, 지원이 안 되는 극장이어가지고 그래서 연출부에서 진짜 고생한 것 같아요. 예. 하늘에서 막 지하철 날라오고 <laughs> 또 만화니까. 아 감사합니다 진짜.
배우님들 쇼킹.
예?
배우님들 쇼킹.
예. 아 쇼케 혹시 가세요? 아무도 없어요? 떨어졌어요?
네.
아 진짜? 근데 그게 그래 극장 되게 크던데. <laughs> 아니 근데 이제 그게 공연을 그러니까 보여주는 게 취지가 아니고 사실 이제 그 심사위원들이 그걸 컨택을 해가지고 이제 나라에서 지원금이 나오면 이제 거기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. 근데 아마 공연 올라갈걸요 그거? 일 등 못해도 올라갈걸요? 아니 아니요.
일 등, 일 등 해야죠.
아 일 등 해야죠. 저 무조건 일 등 해야죠. 저 승부욕 장난 아닙니다. 오늘도 아까 원영이한테 지기 싫어가지고 결국 제, 제 필살기를 썼어요. <laughs> 제가 젊음 행진 이후로 진짜 아끼고 아껴놨던, 아 근데 이게 바닥에 엘이디 판이니까 엄청 잘 돌아가더라고요. 어 돌면서 어어 깜짝 놀랐어. <laughs> 근데 그, 그 호프가 아, 내용 진짜 짱이에요. 노래도 너무 좋고. 아 카프카 호프라고 이제. 예. 어. 그리고 일단 그게 되게 뭐라고?
못 가죠.
아니요, 이제 그날은 삼십 분짜리니까 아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하는 거고, 이제 다음에 이제 뭐 내년에 올라올 걸. 내년에 오-, 만약에 올라오면, 네. 내년에 만약에 하면 캐스팅 막 거의 그대로 간대요. 여기까지. <laughs> 아니 왜냐면 하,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이번에 그 뭐야 지, 차지연 누나랑 엘리야랑 그 과거와 현재 늙은 이 역할을 둘이서 하는 게 진짜 나는 이렇게 보면서도 약간 진짜 너무 소름 돋더라고. 그 씬 자체도 그렇고.
차, 자매가 같이 온다고요?
자매를.
아 캐스팅 모르세요?
아니, 그러니까 자매잖아요, 두 분이 같이 오, 오는, 네.
무대에?
자매인지 모르시는 거예요?
아 자매 알고 있어요. 아, 그, 아 그러니까 그래서 더 대박이라고.
음.
음.
그래서 더 이게 더, 어, 이렇게 연습하는데도 막 장난 아니에요.
그러니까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. 네.
음.
연습만 하는데도 막, 막 장난 아닌데. 아, 아 장난 아닌데 삼십짜리. 아 장난 아니네.
약 올리는 거.
아니, 그냥 장난 아니라고.
꼭 다시.
예? 그러니까 할 거, 하, 하도록. 예. 제가 일 등 하면 되잖아요.
음. 음.
아니 근데 다른 팀도 너무 좀 너무 캐스팅이 너무 배우들이 빵빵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예, 막 필석이 형도 하고 막 뭐야 영주 형도 하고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이번에 다들 약간 칼을 갈고 하나 봐. 예.
자존심 대결.
예?
자존심 대결.
아이, 저희는 차지연 누나가 있잖아요. 누나 한 명이면 그 충분히 다 이길 수 있어.
배우님이 있으니까.
예?
저희는 배우님.
배우님.
배우님 있으니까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는 책이에요, 책. 역할이. 책을 약간 의인화한. 네.
오.
되게 되게 좀 신선하죠. 네. 제 이름 K, K.
오.
그리고 마지막에 아 결국 저게 책이었구나. 아니 어차피 내일 공개될 텐데. 내가 세상에
우리 못 보는데. 이거 다 올리는 거야.
오늘 밤에 먼저 올라가서 나 욕먹는 거야. 창작사실 그쪽에서. <laughs> 아, 아 감사합니다.
여러 번 나가야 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
아 신과함께.
사 일날 셋업을 저녁에 시작하고 화랑 시작하고
아 되게 이게 공연이 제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되게 힘들어요 이게. 이게 어떻게 보면 마동크랑 또, 또 다른 약간 힘든 게 있어가지고 그 이게 막 변론할 때 사, 막 사린다?
한 대만이라도 빼달라고.
<laughs> 사리면서 할 수 없잖아요. 사실 뭐 이렇게 막 조절해서 할 수가 없으니까. 아 그러니까 약간 막 최후 변론을 하거나 막 이렇게 변론하기 전에 약간 무서워. 그 뒤에 이제 막 여기 예술단 형님들도 막 뒤에서 막 이렇게 막 쏘니까 아 이겨야 되니까. 아 근데 또 이게 신과함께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이제 이제 마무리를 했네요. 마동크 많이 보러 와주세요. 네. 이제 이 차 팀의 정말 히어로들이 오기 때문에 이 차 팀. 승원이가 깜짝 놀랄 거예요, 진짜.
어.
아 진짜. 아 원래 진짜 약간 그 비주얼이 말이 안 돼. 근데 되게 열심히 하고 진짜 착하고 또 잘해요. 짜증나게. 진짜 너무 잘하고. 네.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백작이랑 뭐 브이들은 뭐 워낙 또 여러분들 아시니까 너무, 너무 알아서 잘 하니까. 아무튼 진짜 백작이랑 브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새로. 저는 유태희가 제일 기대돼요. <laughs> 아, 유택이가 가끔 공연하면 맨날 그 대기실 이렇게 오면 이러고 보고 쓱 하고 이래. 뭐 염탐하러 온 것도 아니고. 유택이도 기대되고 욱진이도 기대되고 다, 다 잘할 거야. 저랑 하경이야 뭐 그냥 말뚝이니까. 마동크 말뚝. 계속 그냥. 아, 감사합니다. 날씨가 너무 좋네.
네, 내일 화이팅 하세요.
아이, 그럼요. 그럼요. 오늘 또 가서 푹 자면 하, 아쉽다. 그러니까 또 감사합니다. 자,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다들 오, 아, 다들 올라가시는 거죠?
네.
네. 여기, 아, 그러니까 은근히 이제 교통, 교통도 이게 중요하니까. 조심히 올라가세요.
내일 뵙겠습니다.
예.
내일 뵙겠습니다.
조심히 올라가세요.